반갑습니다. 선바입니다. 오늘은 인공 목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여기 아주 오래된 밤나무인데 구멍이 이리 나가 있습니다. 이 구멍이 나가 있기 때문에 요 안에 밀랍을 바르고 인공 목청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요 밀랍 꿀 짜고 나서 그 밀랍 끓인 겁니다. 그 밀랍만 하면은 여기 잘 안 녹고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 밀랍만 딱 정제한 거 인터넷에 이거 산 겁니다. 산 걸 여가 하면은 그 뭐 섞이기도 하고 상당히 좋습니다. 이래 갖고 여기 제가 이제 발라 놓겠습니다. 이렇게 바르면은 거의 뭐 내년 봄 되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이래 해갖고 이제 봄에 여기 꿀 찌꺼기 한 개 더 놓고 이제 닫아 놓으면은 이제 분봉벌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나름대로 그 예상을 합니다. 요 이제 이거는 찰흙입니다. 찰흙 이거로 이제 이 구멍은 막아주고 이 빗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막아주면 막 멋지게 되지 않을까 이 나름대로 뭐 그리 생각은 하고 이리 한번 만들어 봅니다. 뭐 분봉벌을 뭐 받는 것도 좋겠지만 그 나름대로 이거 뭐 한번 해보는 또 재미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해봅니다. 인터넷에 이 차를 이거 사면은 이 묶음으로 사니까 뭐 가격이 조금 싸더라고요.
그래갖고 이래갖고 막 인공 목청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이래가 들어오면 또 재밌는 거고, 만들어오면 할 수 없는 거고, 재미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. 제 생각에는 거의 뭐 100% 들어오지 않을까. 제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구멍은 엄청 크네요, 이게. 요래가 이제 구멍이 좁게 있으면은 벌마 들면은 저거가 알아서 그 최고 얘네들이 편한 구멍으로 들어갑니다. 요래가 이제 여기는 봄에 조금 더 있다가 봄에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래가 오늘 인공 그 목청을 만들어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